음. 어, 어, 오늘 정치 코멘트는요, 어, 동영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행 중이라서. 어, 에, 저, 저 이쪽에 한 게 나아요.
이쪽으로?
아니, 이쪽에. 어, 머니투데이. 음, 이런. <clears throat> 머니투데이 어, 이천이십오 년도 사월 이십팔일자 기사예요. 어, 한덕수 이번주 출마 선언 임기 단축 개헌 앞세워 이재명 포위. 이재명이는 뭐 측근에서부터 흘러나온 말이 이십 년 장기 집권하겠다 그런 뭐 장기 독재 정치 그런 이런 루머들이 많이 떠돌고 있고, 루머라기보다 다 측근에서 나온 소리니까 그것이 뭐 루머라고는 할 수 없겠죠. 오늘 한덕수 대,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 대선 출마 선언이 초입에 들어갔다. <clears throat> 아, 이르면 다음 달 일 일 출마 선언이 유력하다. 임기 단축 개헌 공약으로 대선판을 흔들지 주목된다. 일단은 어, 개헌을 하, 하는데 예, 뭐 삼 년짜리 개헌을, 개헌 정부를 하, 한다는 것은 자기의 정치적인 야심이 없다는 거죠. 장기 집권하거나 오 년 다 채우겠다 이런 정치적인 야심이 없이 오직 국가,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헌신하겠다는 소리예요. 다른 누가 되든지 간에 그 과도하게 한덕수가 이번에 출마 선언을 하게 되면 임기 단축 개헌 앞세워 이재명이 포위할 거라고 그러는데, 모든 사람들이 민주당 내 어, 어, 전직 총리 출신들 비롯해서 어, 정치인들이 한덕수를 밀고 국민의힘당 미는 게 뭐예요? 이재명은 절대 안 된다고 그럽니다. 거기는. 어, 나 역시 어, 뭐 호남에서 태어나서 어, 김대중부터 문재인을 지지한 민주당, 철저한 민주당을 떠나본 적이 없죠. 근데 지금은 민주당이나 호남을 떠나서 지금 나라를 말해, 말아먹고 지금 이, 이 나라를 이 지경으로 만들고 어, 국정 내란을 일으키는 줄탄핵을 지금 하고 있는 이런 시점에서 우선 민주당이나 호남, 호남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미, 민주당이, 민주당이, 예, 민주당이 이렇게, 예, 잘못됐으면은, 어, 과감하게, 어, 내가 지지하지 않았던 국민의힘당이나 여, 여당, 어, 야당이 잘못했을 때 거대 야당이 뭐 불법적으로, 어, 뭐 부정선거를 해서 거대 야당 하면서 하는 짓거리들은 전부 나라 말, 말아먹는, 예? 삼십 명을 탄핵질을 해서 무정부 상태로 만들고 벼랑 끝으로 몰고 잘 되고 있는 뭐 정부를 가지고 뭐 나, 예, 나라가 무슨 후진국으로 돼버렸니 무슨 뭐 국가가 망하니 정확한 데이터도 없이 피상적인 말로 어, 윤정부 뭐 국민들한테 허구한 날 어, 뭐 윤석열이 나라 망해먹고 어, 저기 이 나라 경제는 엉망진창이고 수출은 안 되고 이런 식으로 했는데 데이터는 그게 아니잖아요. 오이시디 국가에서 육 위를 했고 에, 이, 이천이십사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이 나라는 경제는 수출이 역대 최고출 육팔삼팔억 달러 최고 수출을 했어요. 예, 그리고 구 년 만에 출산율이 이십사만 출생신고가 돼 있고 모든 데이터들은 윤, 윤 정부가 잘하고 있다 어, 어, 이게 나오고 어, 또 어, 네, 어, 더블유, 어, 저기 아이엠에프는 대만이나 일본이나 한국 세 나라 중에서 한국이 예, 그때 당시에는 일본이 에, 지디피가 일본이 삼만 이천, 대만이 삼만 삼천, 한국이 삼만 육천, 한국이 제일 일 위인데 대만하고 일, 일 등하고 이 차이는 엄청난 차이가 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이렇게 좋은 음, 상태인 음, 그 윤석열 정부의 뒷배경에는 바로 윤석열을 가지고 권좌에서 물러나게 만든 다음에도 권한대행이 하고 있, 있는 동안에 어, 이재명이가 나라 흔들어서 나라를 탄핵, 출탄핵으로 삼십 명을 탄핵시키고 있는 과정에서도 어, 이 나라 경제는 매우 안정적이었다는 거예요. 그 윤 전, 윤 대통령의 예, 그 권좌에서 끌어내리고 나서 어, 권한대행인 한덕수 총리가 맡고 있는 동안에도 잘 돼 있다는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예, 세계 신용평가사들 와서 이 나라 경제는 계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매우 안정적이고 매우 강하다. 어, 문제는 저 어, 어, 정치에 있다. 어? 뭐 이십구 명, 삼십 명을 탄, 출탄핵시키고 나라를 무정부 상태로 만들고 예, 나라를 흔들고 있는 저게 문제다. 저 정치가 문제다. 그리고 어, 우리나라 신용등급을 에이에이 투 플러스를 줬어요. 이재명은 이 나라가 뭐, 뭐 후진국이 돼버렸다 하는데 후진국의 신용등급은 에이에이 투 플러스 아닙니다. 세계 오이시디 국가에서 육 위의 지엔아이는 지엔아이가 오이시디 국가에서 육 위였어요. 국민 초, 총소득이 그 했다는 거죠. 예, 오늘 이제 <clears throat> 한덕수 어, 총리가 예, 권한대행이 국무총리 대선 출마 선언이 초입게 들어갔다고 그래요. 예, 이름은 다음 달 일 일 출마 선언이 유력하고 임기단축 개헌 공약으로 대선판을 흔들지 주목된다 그랬는데 이, 이재명이가 어, 장기 이십 년 플랜을 갖고 있다라고 측근에서 말한 이유는 이 자, 자기가 대통령 이재명 해놓고 뭐 국무총리 뭐 추미애 해가지고 뭐 한, 한 이십 명 가까운 인사들을 전부 쫙 장관급들을 갖다가 다 뭐 프린트가 돼가지고 그것이 전단으로 돌아다니니까 여기에 끼지 않은 사람들이 배, 배제된 사람들한테서 이런, 이런 말들이 흘러나온 거예요. 이재명 측 변호사가 그럽니다.
어, 이 탄핵 자체가 어, 국정 내란이다. 어. 그리고 이 줄탄핵이란 건 뭘 의미합니까? 줄, 줄탄핵이 줄기각이 돼서 나오는 것은 이것은 이, 이 이재명이 하고 민주당이 이, 이 윤 정부를 가지고 어, 끌어내리기 위한 어, 내란이란 거예요. 내란. 예, 그리고 자기는 장기 집권을 하기 위해서 개헌하자라니까 온 국민과 여야가 다 원로 정치인들 여야가 다 할 것 없이 개헌해야 된다 하는데 우리나라에서 단 한 명만 개헌하면 안 된다는 사람이 누구예요? 이, 이재명이에요. 근데 그 내부에서는 속속들이 이십 년 장기 집권 프레임 나온다는 소리까지 나오면서 어? 이런 마당에서 한덕수는 지금 이재명을 막아야 되겠다. 나라 망하는지 않게 해서는 이재명을 막아야 되겠다. 그리고 어, 이재명 같은 사람이 독재로 해서 장기 집권 할 수 없도록 개헌을 바꿔, 개헌해야 된다. 법을 좀 바꿔야 된다. 한덕수가 이번 출마 선언 임기 단축이란 거예요. 자기 오래 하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삼 년 하고 개헌을 해버리겠다. 차기 대통령들이 대통령이 다음에 사 년 연임제라든지 이러면은 사 년 해보고 어, 좋지 않을 경우는 음, 그, 갖다 뭐 다른 사람 바꿔치기 하고, 아, 사 년 해보니까 잘했다 싶으면은 연, 연결을 시킬 수 있다는 거죠. 오늘 한덕수 권한인이 이십팔 일 정치권에 따르면 손영태 국무총리 비서실장이 이날 사직서를 제출했다고 그래요. 어, 한 권한대행의 대선 캠프를 미리 준비하기 위한 것으로 풀이된다. 손 비서실장은 이천이십이 년도 칠월 총리실 민정실장에 발탁된 데 이어 이천이십삼 년도 십이월 어, 비서실장으로 임명된 한 권한대행의 핵심 참모라는 거예요. 어, 총리실 공보실장 등 주요 참모들이 줄줄이 사직서를 제출할 것으로 알려졌다. 이제 지금까지 예, 많은 국민들과 어, 어, 국, 어, 여당에서 어, 특별한 쓸만한 일은 음, 뭐 이재명의 사십 퍼센트가 넘는 뭐 그, 그 지지율에 비해서 많이 지금 인물이야 뭐 이재명하고 대파 없이 다 훌륭하지만은 그 지지율이 예, 이재명을 가지고 따라잡을 수 없으니까 예, 카드로 이제 한덕수 카드를 지금 뽑아내는 거예요. 국민들이 다 식상했잖아. 여야 다 싫다 이런 상황에서 어, 출마 선언 시점은 유동적이다. 대선 출마 위한 공직자 사퇴 시한은 오월 사일이다. 당초 한 권한대행이 오는 이십구일 국무회의 주재한 후 삼십 일 출마 선언할 것으로 시각이 많다. 그러나 오늘 삼십 일 미군 해군 함정 유지 보수 정비를 관장하는 존 펠란 미국 해군성 장관의 방향이 확정돼 한 권한의 대행이 접견하는 일정을 조율 중이라는 점에서 사퇴도 다음 달 일 일로 미뤄질 가능성이 높다. 국가 일을 먼저 해야 되겠죠. 중요한 건.
한 권한대행은 이미 대선 출마 의지를 확고하게 굳힌 것으로 전해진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관세 공격으로 인한 글로벌 경제 위기가 우려되고 전 세계적인 민주주의 후퇴 속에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 세력에 나라를 맡겨서는 안 된다는 이, 어, 그 불안 인식 등이 강하다는 거예요. 이재명한테 맡기면 이 나라 망하겠구나. 지금 이 나라를 얼마나 흔들어서 망쳐놨습니까? 어, 이, 이재명을 보려면 성남시하고 경기지사를 보면 돼요. 후임들이 전부 빚 갚느라고 허리가 휘고, 민주당을 보면 이재명이 보입니다. 민주당이 다 도, 어, 공산당이 돼버렸잖아요. 민주당 의원들이 그래요. 민주당에서는 이재명 말고 딴 말 하면은 전부 다 예, 수군거리고 돌려 세우고 뒤에서 손가락질하고 어, 조롱하고 입틀막을 시킨다. 모든 언론들은 민주당 민주가 없다. 그리고 이당, 이낙연 전 총리는 그럽니다. 어, 민주, 민주당 출신 아니에요? 이, 그런데 이재명이가 나오는 걸 막기 위해서 나, 자기도 대선에 나오겠다. 호남 출신이 나와서 한 표라도 이재명이 가는 걸 깎아, 깎겠다는 거예요. 국민의힘당이 대란 소리죠. 왜 민주당에 이재명이 돼서는 안 되겠다. 지각이 있는 사람들이 다 이렇게 들고 일었으냐. 나라가 먼저란 거예요. 나라가 무너지고 있다. 이재명한테 맡기면 절대 이 나라가 예, 어떻게 이 자리까지 왔는데 이것을 하루아침에 무너질 수는 없죠. 어, 한 권한대행의 대선 출마 선언에 임기단축 예, 이 개헌을 예, 포함한 정치개혁, 관세 협상 등 비롯한 경제비전, 어, 구, 어, 국민 대통령 대통합과 정치 세력 간의 대연합 방안 등이 포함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예, 전날 민주당 후보 대선 후보로 확정된 이재명 후보가 상대적으로 소극적인 개헌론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공세를 펴서 이 후보를 정치로 고립시키겠다는 전략입니다. 개헌을 온 국민이 원하고 쿠데타라든지 거대 야, 야당이 이렇게 지, 나라를 갖다 잡아 흔들고 어, 출탄핵을 시키고 이렇게 지, 국가를 국정 내란을 일으키는 이런 것들은 개헌을 해서 막아야죠. 한 사람의 범법자 이재명이가 이 나라를 나는 이렇게까지 거대 야당이 망쳐버릴 줄 난 몰랐어요. 개헌 논의는 한 권한대행이 정대철 대한민국 헌정 회장을 만나는 자리에서 주된 쟁점이 될 전망입니다. 어, 어, 정 회장은 정치권의 개헌 논의를 주도하고, 주도하고 있다. 정 회장은 머니투데이 더 어, 삼백과 통화에서 정치의 회복과 개헌 통한 개혁, 상생, 협치와 통합의 정치를 주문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걸 하겠다는 거예요.
삼 년 장기 집권을 원하는 거 아니에요. 뭐 계속 나는 정치 디귿자도 싫다 그랬던 한, 한덕수를 정치로 끌어들이는 역할은 이재명한테는 나라를 망쳐서 망하게 할 수 없다는 거죠. 그리고 자기는 개헌을 싫다라고 이십 년 장기 플랜을 짜고 있는 이재명이를 어, 견제해서 자기는 개헌을 하겠다. 삼 년만 하고 어, 다른 사람한테 넘겨주겠다는 거예요. 개헌을 해가지고. 만약에 독재가, 독재가 안 되는 그런 개헌을 하겠다는 거예요. 뭐 헌법을 지 이재명이 맞춤형으로 다 바꿔버리고 지금 하고 있는 거 보세요. 지각이 있는 사람은, 나라를 걱정한 사람은 왜 옛날 원, 민주당 원로들이 전부 어, 한덕수를 밉니까? 한덕수가 국민의힘당인데 이재명이 안 된다는 거예요. 전부 이, 이 나라 삼십 명의 줄탄핵을 보세요. 이게 나라, 나라의 애국심이 일 퍼센트라도 있으면 이따 이진 못하죠. 어? 국민의힘에서는 한 권한대행의 출마를 촉구해온 성일종 국민의힘 의원을 중심으로 총리실과 수시로 소통하며 캠프를 구성하고 있다 그러고 있네요. 한 권한대행은 일단 무소속 구, 어, 국민 출마 후에 국민의힘 경선에서 선출된 최종 후보와 경선을 통해 단일, 단일화를 시도할 가능성이 높다. 여기에 대해서 민주당 새, 새, 새미래 민주당 어, 그 고문으로 있는 이낙연 전 총리도 같이, 같이 하겠다. 같이 그 세를 다 밀어주겠다. 호남표도 어, 국민의힘당을 밀 수 있도록 하겠다. 어, 그래서 어, 다, 어, 한 권한대행이 국민의힘 후보와 경선 국민의힘에 입당할 가능성이 높다. 어, 당의 문제예요. 지금 나라가 먼저고 호남하고 민주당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건. 예, 호남, 나도 호남 사람이지만 예, 걱정, 호남에 걱정하는 사람은 절대 민주당 안 찍습니다. 이, 이 나라 정치를 걱정하는 사람들은 민주당 안 찍어요. 평생을 다 민주당 지지했던 사람이지만 지금 저 이재명이는 독재고 파쇼다. 저게 김대중이나 노무현 정신이 없다는 거예요. 저게는 공산주의 파쇼다. 독재, 독재며 사당화 시켜가지고 자기 범죄 열다섯 건의 범죄를 무효화시켜서 멀쩡한 대통령을 끌어내리고 국민을 세뇌시키고 이게 나라가 아니라는 거예요. 모든 당헌 당규를 지 자신 위해서 맞춤형으로 바꿔버리고 이 헌, 헌법을 지 자신의 예, 그 이 범죄를 무효화시킨데 헌법을 지 멋대로 바꾸죠. 그리고 어, 아직 대통령이 당선도 안 됐는데 이미 예, 뭐 저기 대통령 이재명 해놓고 밑에다가 스물 명 가량의 총리 추미애하고 밑에다 장관급을 쭉 내리 나열시켜서 전단지가 돌아다니는데 이것을 어, 이재명의 측근들이나 이재명이 뭐 변호사들이나 이런 사람 보고 실은 이 나라의 탄핵 자체가 국내 정, 에, 그 국정 내란이다. 그렇게 에, 이제 바른 소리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재명이 측근에서 소외됐던 사람들은 이재명이 이, 이재명이가 수, 어, 이십 년 장기 집권을 하고 있는데 예, 예, 이게 개헌을 하겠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개헌 안 하죠. 윤석열 탄핵되기 전까지 자기도 개헌한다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자기가 어, 대선에 나가면 될 것 같으니까 부정선거의 일인자, 뭐 부정선거라든지 어, 이런 부정선거의 의로 이 저기 문제는 윤석열 대통령 때부터 부정선거가 문제가 많았었죠. 근데 이번에 감, 이재명이가 감사원장까지 전부 탄핵해서 삼십 명 탄핵에는 감사원 정도 들었어요. 근데 감사원장이 탄핵된 상태에서 감사원 직원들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를 가지고 그 조사를 하니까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이재명이가 손바닥에서 놀고 있는 헌재가 헌재한테 이릅니다. 뭐 중앙선거는 모든 법으로부터 감, 조사를 받지 않는 예, 그런 독립된 기관인데 어, 감사원이 자꾸 감사를 한다. 그러니까는 헌재에서 감사원한테 감사하지 마라 그럽니다. 그러나 이 감사원을 통해서 얻어낸 것들이 매우 어, 어, 중요한 것을 갖다가 얻어냈어요. 이번에 이천이십 년도 선거 당시에 어, 그 감사원 사무, 어, 사무처장이 감사원 어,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사무처장이면 장관급이래요. 그 장관급이 예, 민주당의 특정인하고 어, 세컨드 폰을 가지고 어, 주거니 받거니 비밀 전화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중앙 선거, 선거철에 어, 가장 고, 어, 예, 참, 예, 공, 어, 예, 그 정, 어, 공정해야 될 예, 중앙선거관리 사무처장이 야당의 어, 어, 특정인하고 어, 세컨드 폰을 가지고 어, 비밀 전화를 했다는 것은, 그리고 세, 그 세컨드 폰의 예, 그 전화 비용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지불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데 이제 그 다음에 결과가 더 우스운 거죠. 이것은 뭘 의미합니까? 이 야당하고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정치 장사를 해먹은 거예요. 그랬다 보는 거죠, 이게. 그런데 어, 이 부재자 투표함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보관하고 있죠. 요즘 기술이나 이런 게 발달돼 가지고 얼마나 뭐 이런 뭐 선거 개표기 같은 것도 센서 조그만 움직이면 전부 불법 예, 부정선거에 이용해 먹고 이러니까 유럽에서는 이미 센서, 예, 수작업을 하고 있어요. 시간이 걸리대로 수작업을 하죠. 근데 부재자 투표함이 나와서 이십사 시간 감시하는데 어떻게 부정선거가 되느냐, 그쪽에서는 그러는데, 부정, 이, 이 부재자 투표가 내기 전에 이, 어, 민주당은 백십칠 명, 지금처럼 거대 야당은 백칠십 명이 아니라 백십칠 명, 백십칠 명의 예, 국회의원이 당선된 상태인데 부재자 투표를 갖다가 어, 개표를 하자. 거기서 민주당이 몰표가 나와버린 거예요. 오십삼 명이 어, 당선이 돼버렸어요. 부재자 투표 뚜껑에서 오십삼 명에 떨어졌던 후보가 어, 몰표가 나와서 당선돼 버린 겁니다. 이래가지고 백칠십 명이 된 거예요. 거대 야당이. 이 중에는 미, 어, 국민의힘당이 돼야 될 국회의원 것을 다 뺏어다가 저쪽에다 몰표를 줘버린 그런 것이 있겠죠. 그게. 그리고 이 국민의힘당은 백팔 명이고 민주당이 백칠십 명의 내용에 들여다보면 오십삼 명이 어, 이 부재자 투표 뚜껑을 열자 몰표가 나와가지고 당선됐다는 거예요. 이, 이것은 어, 지금 이번에 선거도 부재자 투표하고 해외 전자투표 가지고 장난칠 거다. 우리는 그렇게 예상해요. 그래서 뭐 해외에 있는 동포라든지 뭐 부재 중에 있던 사람이 투표를 못하는 거, 그것은 어, 그 사람들의 인권 침해가 되는 것보다는, 그것을 걱정하기보다는 이렇게 예, 부정선거에 이용해가지고 나라에 예, 이렇게 잘못된 세력들이 나라를 잡고 이렇게 나라를 무정부 상태로 만들고 벼랑 끝으로 만들어서 이, 이 나라가 어, 어떻게 발전한 나라인데 이걸 하루아침에 이렇게 초죽음을 만들고 망쳐버립니까? 어, 부재자 투표를 없애버려야 된다고 봐요. 그리고 해외 투표, 부재자 투표 없애라. 어. 오늘 한 권한대행이 국민의힘 후보 후 국민의힘에 입당할 가능성이 높고, 국민의힘 관계자는 현실적으로 선거 비용 등 고려할 때 당이 없으면 선거를 치를 수 없기 때문에 당 밖에서 단일화 경선 후 입당할 것으로 본다며 티비 토론과 경선 방식 등을 놓고선 다양한 시나리오를 검토 중이라 했습니다. 한 권한대행 측 관계자는 이낙연 전 국무총리, 이준석 개혁신당 후보 등 포함한 반 이재명 대연합 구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 이 나라를 위해서는 이재명을 막기 위해서 어, 민주당의 이낙연하고 전남 도지사가 나오겠다는데 전남 도지사는 지금 어쩐지 모르겠어요. 그만큼 어, 전남 표라도 이재명이 가는 걸 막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정신없는 사람들이 지금 음, 또 그리고 이게 어, 이재명을 보려면 성남시하고 경기, 경기도 지사짜리 보라. 어떻게 했는가. 그리고 이, 이재명을 보려면 민주당을 보면 보여요. 민주당이 어, 이재명이가 어, 윤석열 체포시켜놓고 나서는 그 다음날 어, 그 저기 언론에다 대고 지가 대통령 노릇 다 하더라고요.
자기는 이 나라에 무슨 정치 보복을 없앨 것이며 민주주의를 회복시키고 어, 이 나라의 경제를 회복시키고 무슨 먹산이 좀 하면서 또 뭐 통합과 융합을 하겠다고 어, 그렇게 선언을 하니까, 언론에 나와서 하니까 제일 먼저 반응을 한 것이 민주당 내에서 비명계 김경수예요. 아니 밖에 나가서 떠들지 말고 이 민주당 내에서 정치보복으로 이천이십 년도 선거 때 예, 상처를 입고 민주당을 떠난 사람한테다가 이재명은 사과해라. 그리고 그 사람들이 다시 돌아와서 이 선거에 합류할 수 있도록 사과해라. 그리고 민주당의 민주주의를 회복시켜라 그럽니다. 모든 언론들이 민주당에 민주가 없다고 그러는데 이재명은 오히려 자기가 만들어 놓은 이 민주당은 내던져 놓고 이 나라의 민주주의가 없는 것은 마치 윤석열이 망쳐놓은 것처럼 그런 거예요. 정치보복은 자기가 해놓고 이재명이가 정치보복 당했어서 열다섯 개 범죄에서 다섯 개 재판이 무, 예, 이, 이, 이게 정치보복이라고 하는데 그건 천만의 말씀이에요. 그건 문재인 정부 때 이재명이가 성남시장하고 경기지사 때 해먹은 거 아니에요? 대장동 백현동 사건이 무슨 정치보복입니까? 어? 거기서 에, 뭐, 뭐 검찰 비리 쌍, 쌍방울 무슨 뭐 북송 뭐, 뭐 북한 무슨 뭐 쌍방울 예, 뭐 그 돈을 지불하게끔 해놓은 거, 뭐 기업 돈 가지고 자기 일에 사용한 거죠. 이재명이가 선거 때마다 나라 돈 가지고 뭐 국민한테 다 선심 썼던 것처럼 지돈처럼, 아, 전 국민한테 이십오만 원 주겠다라면 이 나라 빚이 십삼 조면 우리 후세들이 다 빚쟁이 되는 거잖아요. 그것이 예, 그 대통령 거부권으로, 아니 이재명의 선거에다가 갖다가 나라 빚 우리 후세들한테 십삼 조를 할 수가 그, 하겠어요 그게? 왜 선거 때 지돈을 주지 나라 돈을 준다고 약속을 해놓고 후세들한테 십삼 조 빚을 만듭니까? 그러니까 대통령 거부권으로 어, 이것이 예, 무효되자. 그 다음에 무리만 바꿔요. 뭐 일사부재리 뭐, 뭐 그런 거 다 무시해버리고 또 무리만 살짝 바꿔가지고 전국민 이십오만 상품권 준다. 그러면 이 이십오만 상품권은 이십 조 빚을 만드는 거예요. 영광군에 가서 어, 뭐 민주당 찍어주면 영광군, 전 영광 국민들한테 에, 다 백만 원씩 준다. 영광군 빚쟁이 만든 거죠. 민주당은 어떠냐? 민주당은 전부, 그러니까 김경수가 민주당에 먼저 에, 정치보복을 하지 말고 민주주의를 회복시키고 어, 통합융합을 해라. 그러니까 민주당의 고민정이 그럽니다. 민주당의 민주가 없어진 건 오래됐다. 민주당의 민주가 없어진 오래된 후보를 갖다가 이 나라 대통령 삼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나라가 독재당이 된다는, 공산당이 된다는 거예요, 이게. 고민정이 그럽니다. 뭐 민주당의 민주가 없어진 오래되다. 어?
뭐 이재명이하고 같은 당론하고 다른 말을 하면은 뭐 수군거리고 뭐 돌려 세워버리고 등 뒤에서 조롱하고 입들막을 했다. 그렇게 말한 거예요. 다른 사람의 예, 소수 의견, 다른 사람 말은 않고 모든 거 이재명이 독재로 모든 것이 다 진행되고 있다는 거죠. 앞으로 우리나라가 그렇게 될 거란 거예요. 지가 이미 대통령 뭐 십 년 장기 플랜을 짜고 있다는 거예요. 뭘 의미합니까? 지금 한덕수 권한대행이 절대 대선에 디귿자도 말하지 말라는 그 배경에 나는 다 이해가 가요. 아, 김대중 전 대통령부터 노무현 대통령, 이명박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다 집권해서 어, 모셨던 사람인데 그 네 명의 모든 종합체를 다 완, 완벽하게 갖춘 인물이 한덕수예요. 네 사람의 제일 자, 장점만 다 갖춘 사람이 나는 한덕수라고 합니다. 그 연륜 속에서 그런 것들을 다 겪고 나는 대선에 디, 디귿자도 되지 마라 이렇게, 그것은 자기 자신을 생각했을 땐 그게 맞아요. 그러나 지금 이재명한테 나라를 맡겨놓으면은 불보듯 뻔하잖아요. 공산화시키고 있잖아요 지금 이게. 한 권한 대행 측 관계자는 이낙연 전 국무총리, 이준석 개혁신당 후보 등 포함한 반 이재명 대연합을 구상하고 있다 밝혔습니다. 왜 반 이재명을 하냐? 왜 내가 평생을 민주당을 지지했던 호남 사람이 왜 이재명이 안 된다고 그러는가? 이재명이 안 된다는 사람들은 대부분 당을 떠난 사람이에요. 당이나 국민의힘당이나 민주당이나 그, 그런 걸 떠나서 국가를 예, 걱정하는 사람들이 이재명이 안 된다는 거예요. 민주당 호남이 좋다라면 미, 이재, 이재명을 그대로 미세요. 그러나 나라 꼴이 이제 그건 참, 예, 이 나라 꼴이 안 봐도 비디오죠. 어, 참, 음, 오늘, 예, 이, 예, 내가 여행 중에 있기 때문에 라이브를 못하고, 어, 이렇게 동영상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머니투데이 이천이십오 년도 사월 이십팔일자 기사인데요. 어, 한덕수 이번 주 출마 선언 임기 단축 개헌. 임기 단축이란 건 사, 사심이 없다는 소리예요. 국가를 위해서 개헌을 해놓고 그만두고 저 이재명을 막 장, 이십 년 장기 플랜을 짜고 있는 이재명은 안 된다. 이재명을 막아야 된다. 독재를 쓰고 이 공산당을 만들고 있다. 지금 하고 있는 거 다 보지 않았어요? 나라를 초박살내고 있는 걸 봤어요. 한덕수 이번 주 출마 선언 임기 단축 개헌 앞세워 이재명 포위라는 기사에 대해서 sungodcross 나의 정치 코멘트를 했습니다. 여행 중에 지금 녹화를 하기, 동영상을 하기 때문에 어, 이 차 안에서 지금 하고 있어요. 아, 에, 또 다시 이제 지금 여행 중이에요. 어, 여행 중이라 어, 오늘 예, 정치 코멘트는 여기서 끝마치겠습니다. 네.